평택시의회가 제칠 대 의원들과 의회 직원들을 대상으로 이천십사 년 하반기 의원 및 직원 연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지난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이박 삼일간 제천 청풍리조트 레이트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하반기 연수는 의원들에게 의정활동에 필요한 전문 지식을 습득하고 의원 상호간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며 의회 직원과의 관계를 정립해 선진의정 구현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번 연수에서는 한국산업기술지방자치연구소장인 서우석 박사와 경남대학교 행정학부 교수인 윤봉현 박사를 초빙해 제칠 대 평택시 의회 의원이 반드시 숙지해야 할 기본적인 사항과 의정경험 사례를 통한 성공적인 사 년간의 의정활동에 대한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또한 상호간 공동체 의식 함양을 위해 강원도 영월에서 리프팅 체험 활동도 가졌습니다. 이박 삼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돌아온 의원들은 평택시를 위한 올바른 의정활동을 펼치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어, 저희가 교육을 통해서 이번 교육을 통해서 많은 것을 좀 배울 수가 있었고요. 어, 그 전에 알고 있었던 것도 새로 다시 들음으로써 어, 정말 새로운 그런 음, 마음가짐도 되고 또 아, 여지껏 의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어, 새롭게 확인시켜주고 새로운 것을 알게 해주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고요.
이번 연수는 제칠 대 평택시 의원들에게 새로운 마음가짐과 앞으로의 각오를 다지는 실무 중심의 연수가 됐습니다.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